자, 우리 형님들, 자, 좋습니다. 지금 리뷰를 하려고 하는 선수는 바로 요시포 인자기입니다. 예, 우리 형님들도 아시겠지만은 모든 감독들이 탐내던 선수, 이렇게 진짜 축구 더럽게 못하는 새끼는 처음 봤다고. 욕은 욕대로 먹지만 골은 혼자 다 넣고 앉아있는 고분, 최고의 골게타, 예, 골게터. 거의 뭐 이분 들어가면 한 골은 일단 1대0으로 시작한다고 봐야죠. 주전이 될 수 없는 남자, 체력이 딸리는 남자, 기본기가 제일 없는 남자, 하지만 들어가면 골은 미친듯이 넣는 남자, 그 남자. 인자기의 스탯을 잠깐만 보면요. 예, 요거 하고, 그거 뭔지도 몰라 나는. 요거 하고 이제 뭐 질문이나 이런 거는 받도록 할게요. 예, 속도도 굉장히 준수하고 골 결정력 124 풀캠입니다. 자, 슛파워가 122, 중거리 슛도 115, 그리고 위치 선정이 128. 역시 옛날에는 미사일이 떨어져도 인자기 옆에 있으면 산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아주 위치 선정이 뛰어난 선수고요. 그리고 여기에 비례되게 반응 속도까지 굉장히 뛰어납니다. 반응 속도, 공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이제 터치라든지 이게 되게 간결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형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연계 부분이 될 건데, 연계 부분은 111에 긴 패스가 99, 시야도 104, 굉장히 뛰어납니다. 풀케미의 8카라 그런지. 게다가 밸런스도 높기 때문에 페널티 area 안쪽에서의 골결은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몸싸움도 예, 엄청 107이면 엄청 높은 거지. 스태미너도 후반까지 뛰어도, 스트라이커로 생각을 했을 땐 후반까지 뛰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으면서 헤더나 점프력까지. 보통 헤더를 잘하는 건 일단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신장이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파워 헤더도 있냐 없나를 봐야 되지만, 이 반응 속도와 헤더, 이거는 헤더를 땄을 때의 정확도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점프는 헤더를 더 많이 딸 수 있는, 그리고 위치 선정도 더 좋은 자리에, 헤딩을 할 때 더 좋은 자리에 가 있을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 그거는 오피셜이니까, 저의 내피셜이 아니기 때문에요. 우리 형님들이 이런 것들은 키에 비해 헤딩은 무조건 좋을 것 같다. 한번 보도록. 왜냐면 전반전에는 off the ball 움직임이나 슈팅, 연계 쪽 체감을 볼 거고, 체감도 볼 거고, 후반전에 헤더를 좀 볼 거예요. 헤더를 좀 볼. 인자기 한번 볼까요? 인자기의 침투. 패스는 속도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 예, 패스나 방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침투하는 게 좀 심해. 와, 슈팅 센 거 봐. 예, 슈팅 센 거 봐요. 왼발 패스 괜찮고요.
어우, 슈팅은 게이? QS. 조금 둔탁했는데, 자, 갑니다. 잠깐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체감 좋아요. 체감 좋습니다. 인자기 저거 근데 침투를 언제 안 하는 거야? 슈팅은 걷어내고, 인자기. 아, 좋아요. 감아차기. 감차는 없나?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감차는 좀 있을만한데, 슈팅은 좋은데 어디로 가고 싶어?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가다가 이지랄을 해버리네? 봤어 방금? 이세코. QS 안 누릅니다. 인자기 S만 누를게요. S예요 이게. S인데 저렇게 들어. 침투. 와, 씨발 뭐야 이거. 안 눌러요. S. 아, QS 눌렀어요 이번엔. 아, 슈팅도 세요. 좋습니다. 오, 인자기. 요 점프력이 높으니까. 봐봐. 인자기 한번 자리 잡는 거 볼까? 미친 인자기. 크로스 올리면 내가 봤을 때 거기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자, 한번. 와! <laughs> 봐봐, 이거 한번 형님도 봐봐요. 우리 형님들이 봐봐. 봐봐, 방금 위치를 어떻게 잡았는지 봐봐. 방금 위치. 이거를 둘이 라인을 이렇게 서 있어. 크로스 올리기 전에 라인을 서 있다가 갑자기 진짜 뗄롱 나와. 크로스 올라오니까. 한번 인자기 위치 한번 볼까요? 야, 봐봐! 아, 형님들이 봐봐. 얘 헤딩하는 거를. 아니, 사이에 있었다니까 분명히. 크로스가 올라올 때 갑자기 수비수 앞으로 튕겨 올라온다고 얘가. 봐봐. 여기서 봐봐. 얘는 수비수가 같이 있다가도 갑자기 앞쪽으로 약간 밀려나오는 움직임이야. 밀려나오는 움직임. 봐봐. 봐봐. 약간 밀려나오지 앞으로. 아, 잘죠. 봐봐. 미쳤나봐 얘. 이거 봐! 이 새끼는 라인을 타다가 올라오면, 공이 잘 올라오면 앞으로 이렇게 튕겨 올라와. 움직임? 침투 움직임. 위로 올라가는 꼬라지 보세요. 자, 꼴보기 존나 싫네요. 우와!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이게 말이 돼? 침투가. 깝싸받고 여기 주고 침투 한번 볼까?
씨발. 형님들 QS 눌렀습니까? 그냥 지 혼자 제일 내가 상대방 입장에선 저길로만 안 갔으면 좋겠다, 저길로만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곳에 싹 들어가 버리는. 이번엔 <laughs> 아, <laughs> 인자기 저 위치 공 튕겨 나가는 위치에 서 있는 꼬라지 정말 꼴 보기가 싫구만. 자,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써보니까, 자, 일단은 리뷰를 여기다가 써야겠죠? 워드패드 인자기. 이거는 근데 형님들 그걸 알고 계셔야 되는 거에, 자, 사실 지금 형님들 현재 인자기 TC 인자기 8카 풀캠입니다. 그러니까 가격도 비싸요. 100억이 넘어가는 가격대고, 거기다가 매물도 구할 수가 없어. 사실은 이게 형님들도 아시지? 구하기 힘든 매물은 어떻게 구해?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인자기 하면 나오는 침투 움직임 임은, 자, tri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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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triple, 완전 S급. 보면 움직임 자체가 그냥 내가 봤을 때 또는 상대방이 봤을 때, 상대가 봤을 때 제발 일로 들어가라, 또는 상대방이 봤을 때는 제발 여기만은 오지 마라. 딱 거기로 갑니다. <laughs> 딱 거기로 가요. 딱 거기로 가고, 정말 좀 재수가 없죠. <laughs> 딱 거기로 갑니다. 딱 거기로 가고, 속도도 굉장히 빨라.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웬만한 1tier급 수비수도 만약에 저 공간이 저렇게 열리면은 따라가기 어렵지 않을까. 예예예, 맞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몸싸움. 이게 좀 걱정이 많이 될 거예요, 형님들이. 몸싸움은 좀 걱정이 되실 건데, 몸싸움은 제가 봤을 때는 A에서 B 사이입니다. S급은 안 되고요. A급도 안 돼요. 근데 B급 이상은 나옵니다. 이제 속도 자체가 빠르고 밸런스가 높아서 몸이 부딪히거나 할 때 날아가진 않아요. 않는데 공은 줍니다. 딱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날아간다기보다는 그냥 공을 그러니까 보통 애들 날리면은 막 날라서 굴르고 막 이 정도는 아니야. 왜냐면 속도가 빨라서 어깨가 좀 먼저 들어가는 위치 선정도 좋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좀 많이 나오고, 밸런스 자체가 높기 때문에. 하지만 몸싸움 스탯이 8카 풀케미에도 불구하고 100 초반대, 거기에 체형까지 더해져서 조금 아쉬움을 줍니다.
그 정도 딱 몸싸움. 네이마르 메시 몸싸움급은 아니고요. 크레스포급이라고 딱 생각하시면 편안하겠네요, 우리 형님들. 크레스포급. 그리고 체감. 체감은 A에서 B. 예. 최상급 체감 아닙니다. 터치나 방향 전환은 괜찮은데, 이제 몰고 가면서 꺾는 드리블링은 글쎄요, 한 호날두 느낌이 좀 나요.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란 얘기지. 막 요한 크루이프, 에우제비우 막 요딴 느낌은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호날두가 무거운 체감은 아닌데 조금 보들보들한 체감 또는 약간 꺾이는 체감, 이렇게 툭툭툭 꺾이는 체감인데 체감은 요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골결, 뭐 슛파워, 이거는 뭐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예, SSS. 예, 슈팅이 원하는 대로 나가요. 파워도 세고요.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위로 때렸을 때 좀 보정받고 막 골결이 이런 애들은 수비수가 있으면은 그냥 골결 났고 이런 애들은 골키퍼 쪽으로 차는 경향이 많아요. 밖에다 차던가 앞에 수비수가 많을 때. 근데 얘는 무조건 골대 안으로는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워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타이밍도 반박자 빠른 느낌이에요. 그냥 슈팅을 때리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반응 속도의 역할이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볼 컨트롤과 반응 속도가 높아서 좀 간결하게 받았을 때 빠르게 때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연계 A. 자, 내가 봤을 때는 오른발 연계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스트라이커로 쓰기엔 전혀 부족함 없고요. 왼발로 줬을 때가 밸런스 때문에 큰 걱정 안 했는데 조금 속도가 안 나와요. 패스 속도가. 예, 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있습니다. 그리고 헤딩. 마지막이죠, 헤딩. 헤딩은 키 포함해서 S에서 A 정도 됩니다. 예, 그 이유는 완벽한 경합 상황에서 아까 전에 한 완벽한 경합 상황이 몇 번 있었는데 따주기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인 반응으로 더 좋은 자리에 한 발짝 더 가 있어요. 한 발짝 더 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키에 비해서 헤딩을 많이 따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머리에 무아지경으로 걸렸다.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파워도 있고요.
자, 그래서 아우 예, 아우 많이 나왔습니다. 고마워요. 자, 이렇게 침투는 뭐 최고고, 몸싸움은 한 A, B. 그러니까 C가 마지막인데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예, 그리고 체감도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냥 호날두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골결이랑 슈퍼는 굉장히 좋고요. 연계도 뛰어난 편입니다. 근데 이제 약발이 있기 때문에 약발 때문에 떨어진 거지, 만약에 오른발로만 연계를 했다면 S가 됐을 거예요. 수치 자체도 긴 패스도 100, 시야도 100이 넘어가고 짧패가 110, 예, 엄청 높거든요. 헤딩도 S에서 A라는 거는 경합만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거의 다 넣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비수가 완전히 붙어있는 상황에서는 따주기는 쉽지 않을 것만 같아요. 그래서 몇 번 이렇게 했거든. 근데 그 상황에서는 좀 힘들더라고. 완벽히 그러니까 자기가 그 대신에 경합 상황을 잘 만들질 않아. 그래서 S에서 A를 준 거야. 경합 상황이 잘 안 나와. 왜냐면 지 혼자 튀어나와. 라인을 밟고 있다가 크로스 올라옴과 동시에 가장 좋은 위치에 갑자기 한 발자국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저는 이 선수가 만약에 저희 팀에 뭐 들어온다면, 제가 지금 이제 쓰리톱을 소크라테스와 이제 에우제비오와 요한 크루이프 쓰리톱을 쓰고 있는데 기꺼이 한 자리를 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움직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인자기의 가격은 결코 싸지 않아요. 인자기의 가격은 8카 기준 100억이 넘어갑니다. 100억을 넘게 주고도 구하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다는 점. 그렇다면 대체를 할 수가 있느냐, 다른 시즌으로. 이제 로얄 인자기도 좋고요. 잠깐만. 이것도 괜찮은데 사실 8카랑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로얄 한 5, 6카 정도에다가 풀케미를 받는다면, 로얄 6케미 6카에다가 풀케미를 받는다면 어느 정도의 그래도 느낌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스태미너가 좀 많이 딸리네. 핫은. 나 스태미너 굉장히 중요시하거든. 핫도 얼마 안 되네. 한 6카 정도 쓰면 이게 좀 더 가깝겠네요. 어차피 시야 이런 거 빼고 페널티킥 빼면 이런 거 보는 건데, 근접치야. 가격은 10분의 1인데 근접치까지 오잖아. 패스 연계 빼면은 위치 선정이나 이런 거는 이거 5카만 넷만 써도 6카 쓰면 위치 선정도 빨간색이야. 골결도 빨간색이고 어느 정도의 느낌까지는 날 수 있겠어요. 예. 예, 그래서 왜 인자기를, 근데 이거는 가격도 말도 안 되고 왜 이거를 형님들한테 이번에 소개를 드렸냐. 내가 봤을 때는 아이콘에 인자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유, 빅제이님 어서오세요. 예. 아유, 많이 괜찮아졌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아이콘이 나온다면 솔직히 일반 시즌에 8카보다 좀 더 우위로 나온단 말이야. 저는 굉장히 욕심나는 선수예요. 이제 아이콘, 새로운 아이콘이 나올 때 분명히 피파 20엔 인자기가 있습니다. 생성 제한도 아니고요. 언젠간 나오게 될 거고 그게 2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자기를 한번 써본 겁니다. 굉장히 굉장히 저랑 맞는 선수예요. 이 선수 아이콘이 나온다면 꼭 장만해서 다시 리뷰를 올릴 정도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TC8 인자기 8카 풀케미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형님들도 생각해보지, 프로게이머 분들도 그렇고 일반 랭커 분들도 그렇지만 6카, 7카, 8카 경기당 이렇게 구별하시는 분 정말 찾기 힘들어요. 팩트잖아요. 그러니까 침투형 공격수 중에 어느 정도 또 헤더도 되고 침투가 진짜 좋은 애를 원한다, 자기가 몸싸움은 좀 떨어져, 잉? 원한다 하면은 저렴한 가격에 인자기, 로얄 오카나 이런 것도 한 3, 4억이면 사니까 그런 걸로 침투의 맛을 충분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아이콘이 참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리뷰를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